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80대 노인네도 20대로 만들어준다는 그 유명한 한승희 메이크업.
80대가 20대로는 안 될 것 같아.
왜?
30대로 되면 안 돼.
30대? 아, 그렇소. 자, 원장님.
네.
이게 제 1999년 앨범입니다.
그러네.
제가 지금 2024년이면 25년?
그래서 저 옛날에 스튜디오에서 일할 때 요 앨범 편집하고 했던 생각이 좀 나네요.
네. 아, 그래요. 자, 제 20대 28살 때, 아니 9살인가?
네.
예. 아니다, 28살 때 제 사진을 공개하겠어. 자, 제 와이프는 <laughs> 자, 이렇게 되겠어.
아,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죠, 지금? 가능한 것 같아?
<laughs> 자, 원장님, 가능합니까?
네. 아, 지금 좀 너무 곤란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자, 아, 그런데 말입니다. 야, 잠깐, 이건 뭐죠, 원장님? 야, 뭐 들어오자 보자마자 그냥 표창장부터 특허, 뭐, 야, 이게 몇 년의 구력이죠?
네. 지금 97년부터 했으니까, 네.
거의 한 30, 29년, 30년?
네. 샵을 낸 거는 2007년부터고, 지금 이제 한번 다, 상장 다 한번 다
아, 한번 갈아엎고 했는데 이만큼 나온 거예요?
갈아엎은 거고.
이야, 대단하오. 야, 여기 이 트로피하고 상장 이거는 뭐죠?
트로피 상장도 뭐, 제 공연 디자인 등록한 것도 있고요.
야, 참. 예, 예.
디자인 등록은 9번을 했고, 이거는 디자인 등록, 이쪽은, 네, 여기는 위에 있는 건 이쪽은 특허.
아, 이거 특허 이거? 아, 작년에 했네요. 오, 2023년.
특허가 지금 4개 나 있는 거고.
이것도 몇 년, 올해 한 것도 있고, 다 올해네요.
예, 24년, 예, 올해 나온 거죠.
아, 예. 아, 이건 올해네.
예, 좀 걸려서 한 2년에 걸쳐서 나온 거죠.
대단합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이렇게 협회장님이나 우리 또 이 시장님 상 2개를 받았어요.
야, 여성 지도자상부터 임명. 오, 대단합니다.
작년 올해.
시장은 장관상하고 동급이니까 장관상 저기네요.
여기, 네, 네.
장관보다 조금 위죠. 이 광역시는. 오.
여기 중소기업 벤처기업상.
국회의원상보다 시장상이 더 높아요.
네, 여기 여성가족부 장관상.
오, 야.
또 저희 딸은 또 여기 보건복지부 장관상 이렇게 대회 나가서 또 받은 게 있죠.
어? 아, 야, 참, 이건 부자가 아니라 부녀네.
부녀지가?
<laughs> 아, 모녀네.
모녀지가.
아, 제가 우리 집에 남자들밖에 없다 보니까.
모녀지가. 네.
네, 모녀. 자, 그러면 제 Back to the Future 30대?
네. 30대.
30대는 가능하죠? 아, 제가 기미하고 너무 많아요.
네. 아유, 성형외과를 가야지, 그럼.
네, 그러면 제가 성형은 그렇고, 그러면 제가 여기서 안경을 벗고, 아니, 그래도 옛날에 잘생겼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제가.
네. 근데 머리가 오랜만에 보니까 좀, 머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숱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원래 대머리였습니다. 대머리야.
내가 내 입으로 차마 결혼 못하겠고.
아이, 대머리였는데, 약 먹었어요. 약.
아, 아유, 그래요.
<laughs> 자, 이제 자 봐요. 얼마나 많이 났나. 자, 보이죠? 자, 제가 지금 53인데, 딱 35살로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여기 앨범 보셨는데, 그거보다 조금 나이들은 젊은 청년?
청년, 네.
<laughs> 자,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예.
네.
가방을 한번 내려놓고 그랑. 아, 이따가 마지막에 요 사진하고 한번 비교해봐야 되겠네. 자.
그 앨범 한번 적으시죠?
자. 아니, 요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요 정도?
네. 요 정도.
예, 요 정도, 뭐, 예, 저기 얼굴 이렇게 했을 때 뭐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요 정도 저기 테이프로 갖고 좀 당겨야 되나? 네.
제 얼굴 뭐 워낙 잘생겼으니까. <laughs> 자, 어떻습니까?
일단 한번 해보시죠.
예. 자, 예, 이거는 여기다 일단 다 머리로 입력하셨죠?
네.
예, 그럼, 예, 여기 앉으면 되죠?
네.
야, 여기 무슨 뭐 화장품, 이거 화장품인가요? 아니면 뭐가 이렇게 많아요? 붓도 많고.
메이크업 제품이요?
야, 참 제가 남자로서 저 처음 이런 데 앉아봐요. 야, 네, 처음, 네.
처음. 네.
아, 제가 미용실은 이렇게 몇 번 갔어도 요새는 참 제가 미용실에 안 가요.
네. 왜 미용실 안 가세요?
저기 이발소 가요. 왜? 요새 이발소에서 그 뭐라 할까, 이 남자들의 자존심 이게 돼요 이제.
네. 근데 헤어져.
예. 아, 예.
남자들의 자존심 하면 헤어 아니야?
예. 아.
자, 여기.
<laughs> 아, 너 잘생겼다. <laughs> 아, 참.
아유, 그래. 그런 마음으로 사시면 돼요.
예, 아예 저는 원래, 아이고, 이거 안경을 썼더니 여기가 또 이렇게 눌렸네.
네. 네. 아, 그렇죠.
아,
얼굴 닦아내는 거 어딨지?
야. 그러면 원장님은 여기 샵으로 이쪽으로 온 지는 한 몇 년 된 거예요?
네. 딱 2년 됐어요.
아, 2년. 그럼 그전에는 어디 쪽에 있었어요?
갈마초등학교 앞에, 예, 갈마초등학교 1층에 국민생활관 올라가는 데 있죠.
아, 갈마초등학교? 오, 예.
그쪽에 15년 있었어요.
15년이요? 예, 저기, 원장님, 원장님을 많이 비치셔야죠.
2007년부터.
<laughs> 원장님이 저기 이거 하는 거 많이 비춰주세요. 예.
아, 네. 하고 일단 유분이 살짝 돌기 때문에 피지나, 예, 한번 좀 닦아내도록 할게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처음에? 아, 기름기? 아, 예, 예, 예.
근데 얼굴이 저거는 포샵을 많이 해서 뽀얀데 지금 너무 많이 탔네.
네. 아, 그쵸.
네.
제가 저번에 그 라오스 그 로타리에서 그 봉사 갈 때 거기 많이 탔었어요.
네. 네. 아,
한 달 이제 돼가는 것 같은데요.
로타리 하세요?
아, 예. 뭐, 어디 뭐 봉사, 아까 상장 보니까 상패 같은 거 보니까 뭐 봉사 활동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뭐 주로 뭐 뭐 하시나요?
네. 예. 봉사는 일단 일요일마다
예.
대전역 동광장에 네네 공들이 무료 급식 하는 거 저희 모임하는 팀하고 같이 해서 거의 주마다 거의 가고요.
아, 저쪽 동관장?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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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뭐, 그건 평일 안 하고 주말?
네, 일요일마다.
아, 일요일마다?
네, 토요일 날 하시는 그런 팀들도 있을 건데 저희하고는 좀 다르고 저희는 일요일 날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거기는 한 몇 분 정도 밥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먹을 때?
한 많을 때는 한 200명 넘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많이 하네요.
150명, 200명? 잠깐만요. 조금 뿌리겠습니다.
예, 예.
네.
뭐 이거 지금 뿌리는 거 뭐예요?
미스트예요.
이스트?
미스트.
그 뭐예요, 그게?
수분과 유분, 근데 유수분, 윤광 나는 미스트인데 저는 요즘에 이거 메이크업하고 마무리할 때 많이 뿌려주는 거기도 해요.
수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 봉사 말고 또 다른 봉사는 또 뭐 하시는 거 있나요?
다른 봉사요?
예.
교육 봉사 같은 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교육 봉사?
예.
그러니까 뭐 고등학생들이나 아니면 뭐 그런 취업 관련?
네.
아니, 아, 그래요?
네, 아이들 직업 체험이나 예, 무료로 이제 아이들 진로 중에 뷰티 분야에 관련된 그런 수업을 또 하고 있고요.
음, 지금 대전만 해도 이런 저 미용학과가 대전에 있나요?
미용학과 많죠. 고등학교부터.
어디가 있어요?
대학교에도 다 거의 대학교에 많이 과가 있고 고등학교에도 있고.
어, 그래요? 이 미용도 이게 자격증이라고 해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미용사.
아, 미용사.
미용사의 국가 자격증이고요.
뭐 그것도 뭐, 예.
미용사 중에 메이크업, 헤어 미용, 그다음에 피부, 예, 네일 아트, 예, 다 따로 있습니다.
다 따로 있는 거예요? 아, 미용 하나면 뭐, 아, 세네 가지 다 한꺼번에 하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예전에는 종합면허라고 있는데 종합면허로 학교 졸업해서 같이 종합면허 취득하는 경우가 있고 각 분야별로 국가 자격증이 나눠져 있어요.
아, 음, 예.
그거를 미용사, 미용사 헤어, 미용사 메이크업, 예, 다.
아, 그래요? 아, 그게 이제 분야가 이제 세분화돼서 자격증?
네, 네. 그래서 예, 속눈썹을 하려면 지금 메이크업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속눈썹.
각각? 예. 아.
다음 영상은 메이크업으로 진짜 30대로 변신하는지 확인 바랍니다. 나대장TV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